비거리 로프라는 연습 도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연습 도구는요, 백스윙이나 다운스윙 할 때 몸통이 회전되지 않고 팔로만 이렇게 스윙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연습 도구인데요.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끝에 달려있는 추가 백스윙 했을 때 이렇게 등에 맞는 거 보셨나요? 팔로만 스윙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얼굴에 맞게 되어 있어요. 자꾸 이렇게 몸통 회전을 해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등에 맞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다운스윙 때 몸이 이렇게 리드가 되지 않고 팔이 먼저 간다면 똑같이 이렇게 머리에 맞게 되겠죠. 제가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 때 몸이 오른쪽을 본다는 느낌으로 쭉 회전을 해주셔야 합니다. 백스윙, 다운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, 다운스윙.